어, 님, 님 서울 남자죠?
네.
어, 나 그래 보여. 세- 뭔가 세련되면서 도시 냄새가 막 나더라고요.
<laughs> 도시 냄새는 뭐죠? 도대체?
<laughs> 그냥 막 던져봤어요. 이런 거 여자들이 좋아해.
미세, 미세먼지, 아, 미세먼지 냄새 확인.
오늘. <laughs>
오케이. 턴. 여러분 안녕. 인턴입니다.
얘 이런 족같은.
어서 어서.
안녕하세요. 어, 배그. <laughs> 어우, 초반 텐션 좋은데요?
고마워.
<laughs> 어, 예, 배그 많이 해봤어요?
많이 하셨어요? 님은?
전 솔, 전 솔플, 솔플만 많이 했어요. 한 육백 시간 했나?
아, 저는 천오백 시간 했습니다.
어, 아, 캐리, 캐리.
<laughs>
어, 디어 캐리. 오케이, 기대, 기대. 루인스 갈까요, 님?
루인스 가시죠, 루인스.
그거 저 루인스 잘 모르니까 님이, 캐- 님이 좀 캐리 좀 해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어쨌든 살아남아 봅시다.
에, 한번 해봅시다.
예.
님?
예?
어, 갑자기 어디 가셨어?
아, 죄송해요. 제가 잠깐 핸드폰 좀 보느라고. 잠깐만, 이거 사람 와요?
어, 저 애들, 이거 너무 많은데? 너무 많은데?
그냥 외곽으로 빠지죠?
맞다. Oh my god. 네, 저예요.
아, 예, 알아요. 일부러 일로 떨어졌어요.
뒤쪽에 벡터, 벡터 있어요, 벡터.
벡터?
어, 벡터 있어요, 벡터. 벡터 제가 총 줄게요.
타, 탄이 없어요, 탄.
이거 탄, 탄 먹어요, 탄.
어.
어디로 갈까요? 나, 나, 나 뉴스 잘 못해.
아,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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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
집으로 빠져야 돼, 집으로?
일로.
어, 어, 빼야, 빼야 돼. 애, 애 너무 많아.
노란 핑, 노란 핑, 노란, 노란 핑, 노란 핑.
어, 노란ping, 노란ping, 노란ping.
어, 예, 일로 오세요, 일단.
오케이.
어, 뭐야, 뭐야.
그래, 너네끼리, 어, 너네끼리 맛있게 싸워.
어, 쏠 거야. 벡터를 안 맞아. <laughs>
<laughs> 어, 어그로.
어, 그럼. 빨리 튑시다. 아니, 근데 새벽인데 너무 텐션이 좋으신데요?
제가 원래 평소에도 텐션이 미친놈이라서,
아, 진짜요? 오.
네, 평소 성격이 느낌이 좋은데, 님? 어, 파트너 될 것 같은데?
아, 일 등 할 때까지 할까요?
어, 볼까요?
아, 좋죠.
저 참고로, 저 참고로 솔로는 잘해요, 진짜, 솔로는.
듀오도 잘하시겠네.
그러니까 스쿼드는 못하겠는데 듀오는 좀 하겠더라고. 듀오 저번에 좀 했었어요. 저번에 했었을 때는.
아, 그래요? 오케이, 오케이.
예, 그러니까 근데 님이 또 천오백 시간이니까 겸손하게 갈게요.
예, 아, 안 겸손하셔도 됩니다. 저는 약간 무례한 사람 좋아해서
아, 내가 또 원하면 또 한물에 하지.
무례하게 해주세요.
오케이.
예.
<laughs> 알겠어요.
아니, 근데 제가 야근을 하고 와서 좀 피곤하네요. 아,
어, 지금 설마 먹었어? 밑밥?
아, 밑밥 아니고요. 아, 제가 지금 눈이 감길라 그러는데 일하고 와가지고.
어, 무슨 일이길래 토요일 날 이렇게 늦게까지 이래요.
아, 제가 또 바쁜 사람이라, 예.
예. 혹시, 혹시 오늘 호빠, 조, 호빠?
예? 아, 무슨 소리 하세요? 아, 무슨.
<laughs> 아니, 호빠.
아,
아, 내가 아는 애가 호빠 했는데 돈 많이 벌었어요. 왜 그래요? 호빠, 호빠도 하고 싶어도 못해요.
아, 인생이 돈이 답니까? 아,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아, 그렇지. 그렇지. 나랑, 아, 역시, 역시.
아, 네.
나랑 가치관이 똑같아. 한번 테스트 해봤어.
예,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나랑 가치관이 비슷하네.
예.
오케이, 오케이. 한번 테스트 해봤어요.
오케이. 네, 좋아요.
음, 가치관 좋고.
아, 님 근데 텐션 진짜 좋으시다. 나 배그 하면서 와, 역대급인데?
예.
그런 소리 많이 듣죠?
아, 그래요? 저거 방송하래요, 애들이 다들.
아, 그쵸. 방송하세요.
<laughs> 오늘 그러면 한번, 한번 해보고, 방송하면은, 님 첫 구독자.
네. 네. 오케이, 바로, 바로 열혈 팬.
어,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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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비제이 이름 뭔가요?
아, 네. <laughs> 아, 제 이름.
<laughs> 어, 뭐야.
어, 어, 뭐야, 뭐야, 있어, 있어, 있어?
아, 아, 님 초대할게요.
어디서, 어디서? 어디, 예, 초대해요.
초대, 예, 초대.
네. 어.
아예 우리 십 존버로 갑시다. 십 존버 어떠세요? 제가 약간 십 존버 스타일이라서 목나이 가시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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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목라인?
예.
어, 아, 아까 간디 메타 좋아하셨구나.
예, 저 간디 약간 비폭력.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는 탑투에서도 총을 안 쏴요.
어, 그, 아, 혹시 자기 장사?
예, 저는 약간 비살생 메타라서.
어, 어, 아, 뭔지 아는데, 어, 갑자기 좀 착, 착잡해지는데.
뭐, 뭔지 아시겠죠? 예. 아, 아, 그래도 이번에는 듀오니까 총 쏘겠습니다.
<laughs> 네.
예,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그래서 비제이 이름 뭐예요?
네.
비제이 이름.
<laughs> 아직 안 정했어요.
아직 안 정했어요?
아직, 아직. 아직 고미 고려를 한 사십 퍼센트 하고 있는데, 한 칠십 퍼센트 되는 걸 할게요.
예. 일단 끝날 때 알려주세요.
어, 님 또 님의 간디를 알고 애들이 다 피해서 안 오네요.
그렇죠. 아, 이게 저 같은 경우 이제 성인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사람들이 피해서 알아서 피합니다.
님, 어, 혹시 님 배그계의 간디로 소문난 거 아니죠?
알아서. 아, 거의 그 정도 되는데. 예.
<laughs> 오케이.
오케이. 바로 가죠. 바로.
어,
원래 파밍에, 파밍은 인간 파밍이 제맛입니다. 바로 가시죠.
나 배열 하나도 없는데?
저 앞에 집이랑 여기 뭐야, 염전? 염전에 하나 있고.
염전.
네.
어, 어, 뭐야, 확인. 한 발 맞췄어, 한 발. 어, 어, 맞췄어.
Nice, nice, nice. 좋았어요.
어, 솔, 솔랭, 솔랭.
오케이.
오케이.
샷발 좋았다.
어, 어, 나 쪼고 있다.
나오나요?
나 쪼고 있어. 나 쪼고 있어. 님이 거기서 각 잡아서 양각 잡아줄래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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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기, 여기 춤추고 있어요, 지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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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다나타 춤추고 있어요. 다나타 춤추면서 이제 들어갔는데 쫄아서.
들어갔죠, 들어갔죠, 들어갔죠.
예.
얘 어딨나요?
다나타 춤추고 들어갔어요.
얘 어딨나요? 얘 어딨나요?
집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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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안.
아니, 아니, 잡으네, 잡으네, 잡으네.
아, 아, 저번에, 어, 노랑, 나 레드소를 잡아서 모르겠네.
여기 있네요, 여기 있네요.
방하고 있나요? 아, 나 방하고 좀 먹어야 될 것 같아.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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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어, 어, 나 지금, 나, 너, 노, 노방. 나 나체, 나체.
오케이, 오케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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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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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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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저 새끼, 저 새끼, 쓸데없는 짓 하죠.
뭐야, 발악하는데? 최후의 발악.
발악하는데, 맞을 거 어, 어, 미친놈 저기까지 왔어.
요 앞에 있고.
알아서 여기까지 왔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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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 각 벌리고, 각 벌리고.
던질 거 없죠? 안 걸리고, 던질 거 없죠?
산개, 산개, 산개. 던질 거 없고. 연막탄밖에 없고. 지가 수류탄 깍, 아, 뭐야? 섬광탄 지한테 쐈고.
미친놈이네.
아, 살려줘요. 빨리 앞에. 필, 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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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어. <laughs> 이거, <laughs> 어, 님이 어그로 끌어주고.
어, 이것이 팀워크.
제가 보니까 님 항상 어그로 담당인데.
아!
<laughs> 어! 씨.
아, 뭐야.
뭐야. 아니, 어디서, 언제 붙었어?
아. 그니까, 아.
님, 우리, 한- 우리 혹시, 우리 스캔팀? 스캔 커플?
오케이, 아니, 다시, 다시, 다시. 장소만 찍어주세요.
장소만 진짜로.
네, 장소. 야, 어디?
여기, 여기.
아, 아니야. 거긴 아니야. 거긴 아니야.
<laughs> 어, 어, 저 비제이 정했어요.
거기는 이제 바로 삼십 초, 삼십 초 컷. 바로, 바로 삼십 초 컷이라.
아, 진짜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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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요.
제가 저 비제이 이름 정했어요. 비제이 부트캠.
비제이 부트캠프?
어, 비제이 부캠.
와우.
비제이 부캠.
와, 부캠. 부캠님? 오, 지렸다.
네, 나감 갔다가 바로 나감?
나감 가죠, 나감. 아, 내가 그 말 좀 할 줄 알았는데, 아, 설마, 설마 했는데, 와, 아재 확인.
아, 이번, <laughs> 어, 님, 님 삼십 대 아님?
아, 아, 나 아님.
어, <laughs> 오케이, 젊은 피, 오케이, 젊은 피 인정.
음, 아, 프리 파밍. 여기 부동산, 떡상.
오케이.
어, 여기, 여기 오도, 여기 오더 누구?
없다, 없다, 없다. 카오만 맞다. 어.
오더 누구?
어, 오더 간디, 오더 간디, 간디 지렸고.
와, 지렸고. 어, 간디, 간디.
좋았어. 느낌 좋다. 이번 판 진짜 느낌 좋다. 이번 판, 아, 이번 판 top ten 무조건 난다.
이번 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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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삼백을, 여기 바다, 바, 바, 사, 사, 레도 먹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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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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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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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어요.
top ten 무조건 난다. 여기 레도, 여기 레도. 아, 나 여기 레도, 여기 레도, 여기, 어, 먹었어요. 어, <laughs> 어, 따발총, 따발총, 인정, 인정.
오케이. 와, 사실 래퍼 지망생이에요.
이제 진짜 좀 이렇게 여유 있으면 같이 프리스타일 래퍼 고고싱 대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오케이.
나도 한 랩, 오케이, 오케이. 나도 한 랩 하죠.
쇼미더머니 나갈 거예요. 시즌 팔. 오케이.
그럼 그때는 내가 프리, 어, 내가 그때, <laughs> 그때는 내가 넘어갈게요.
오케이, 알겠어요. 그럼 제가 열혈 편 할게요.
어, 플래카드 벌써 정해놨어요.
비제이, 비제이 부캠, 비제이 부캠. 오케이. 잠깐 조용히 해봐요.
아, 일로 와라.
차 소리, 차 소리. 이쪽으로 와요, 이쪽으로 와요, 이쪽으로 와요.
어, 저, 어, 이거요?
한 대 맞췄어요. 나이스. 나이스. 이것이 바로 호흡.
기절샷.
기절샷?
어, 기절샷.
오케이, 오케이.
어, 조심, 조심, 조심.
근처에 있다. 적은 근처에 있다.
차 게이드.
차 게이득. 차 타고 튀어요, 우리.
어, 오케이, 오케이. 아하.
어허.
오, 간디 운전 인정.
오.
간디 운전 인정.
우선 일 점 보통, 일 점 보통.
오, 베스트라이더, 베라, 베라, 베라이드.
오케이, 내리세요.
어, 오케이. 어, 안전운전 오케이.
오케이. 아니, 형님.
예.
왜 집에서 안 하시고 피씨방에서 하십니까?
아, 집에 컴 말려라 하면은 인생 조져요. 맨날, 맨날 배그하느라 인생 조져요.
아, 그래요?
예. 저, 한번 게임하면 미친놈처럼 해가지고.
아, 야, 야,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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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어, 어, 차, 차, 확인, 확인.
오면 쏩니다.
예, 오면 쏘고, 어디, 어디, 어디로.
바로, 바로 쏴야 되기 때문에 바로 오시죠, 일로.
오케이, 말이, 오케이, 말이. 또, 레, 리드샷.
아, 야, 야, 앞에, 앞에, 앞에.
이미 싸우다. 이미 싸우고.
하나 기절.
아, 한 명 더 있어요. 조심해요.
없는데요?
어, 다 잡은 거예요?
네, 다 잡았는데요?
기절샷이잖아.
아닌데요?
기절샷 아니에요?
바로 사망인데요?
아, 그래요? <laughs> 아,
네. 확인. 아, 아!
<laughs> 아, 저, 아, 뭐야, 뭐야.
아, 이거 못 살릴 것 같은데?
확 나온다. 아, 어.
아, 이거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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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비켜, 비켜, 비켜봐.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안 돼, 안 돼.
잠깐 비켜봐.
어, 온다, 오고 있어. 오른쪽, 오른쪽.
아,
아. 아, 대까비.
아, 이 형님 또 어디 갔어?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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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내리고.
어디 갔다 오셨어요?
어디 갈까요? 아, 저, 그 뭐야.
그 뭐야?
휴지, 휴지. 아, 근데 그녀가 니 때문에 설레가지고, 어, 위험해서 찔끔했어, 찔끔했어.
휴지는 어디다 쓰실라고요? 아, 지리셨어요 혹시?
예, 어, 방금 지렸어요.
아, 예, 예, 예. 아, 오케이, 확인. 오케이.
오케이.
내리세요. 탐방, 탐방.
어, 탐방, 탐방?
오케이, 탐방.
오케이. 한번 탐방, 제대로 탐방 해봐요.
오케이, 바로. 아, 말문을 잃었습니다. 예, 아, 지렸습니다.
아, 근데 뭐, 꿀팁 주는데, <laughs> 혹시 여친, 있- 여, 혹시 여친 있어요?
아하. 당연히 없죠.
솔로?
형님, 형님은 여친 있으십니까?
당근이죠. 라이프 비비.
아, 죄송한데 그 위에 파트너 있거든요?
네.
걔네부터 잡죠.
아, 아, 오케이, 바리.
예.
나 이 새끼 자꾸 그겨.
아, 아, 예.
한 명 어디 있어요?
몰라요.
제가 저번에 저쪽인데 살리러 올 거예요. 우선은 이 새끼.
잡았다고요?
저기, 저기 능선 내려간 쪽에. 여기 언덕 내려간 쪽에.
내, 내려, 내려간 쪽?
거기 아니에요. 거기 아니고.
어디, 어디?
어디 가요?
아!
잠깐만, 나 방어구가 하나도 없거든. 방어구 먹었어요?
아, 이거 천천히 하면 돼. 천천히.
어, 천천히 하면 돼.
천천히, 천천히.
우리는, 우리는, 이, 우리는 두 명, 저 새끼 혼자.
아, 천천히, 천천히 하면 돼.
그래도 입 돌려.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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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해.
천천히.
오케이, 말해, 오케이, 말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야, 뭐야. 아, 형님 같이 가요. 어, 나이스. 와, 이걸 잡아? 와, 지렸습니다.
저, 저, 원래 자랑 안 하는데.
와, 지렸습니다. 와, 지렸다.
<laughs> 지금 사실 오늘 저 잘 만났어요.
이거 뭐야. 지렸어요, 형님. 예?
왜냐면 저 원래 솔로 랭커예요.
그, 구라치지 마시고요.
아, 진짜 소, 어, 솔로 랭커인데? 아, 진짜로.
아, 구라치지. 아, 브, 브론즈 랭커?
저 솔로 몇 등인지 아세요?
브론즈 랭커? 오케이, 오케이.
어, <laughs>
확인. 아, 아, 몇 등이신데요?
어, 저 칠십 등까지 해봤어요. 칠십 등.
아, 진짜요? 아, 구라치다 걸리면 아시죠?
지금, 지금 시즌 마무리 구십구 등으로 했어요.
아, 진짜로요?
그래가지고 제가 뒤와 지금 하는 거예요. 시즌 끝나서.
당신 비제이죠? 딱 걸렸다, 이거.
아, <laughs> 아니, 아니요.
딱 걸렸어. 딱 걸렸어.
비제이, 비제이 아직 안 했어요. 비, 비제이 안 했고.
당신, 당신, 당신 비제이야, 이거. 마이크부터 존나 깔끔해, 이거.
<laughs> 아니, 피씨방 마이크인데 뭔 소리야. 아니, 피씨방, 피씨방에 홀로 줄게요.
아, 존나 깔끔해, 이거. 당신 비제이야. 딱 걸렸어.
홀로.
설마 정키의 홀로입니까?
<laughs> 어, 오케이, 말이 홀로.
아, 오케이, 말해.
어, 그죠.
그 명곡을, 그 명곡을, 야.
아, 근데, <laughs> 님, 근데 님, 나 사회인, 여기 나 사회인이고, 나이 먹었고, 개념 있고, 여기 피방, 오케이?
예?
피방에서 노래, <laughs> 노래
이미, 이미, 이미 뒷자리에서 저 새끼 뭐야 나왔고요. 이미, 아, 저 새끼, 와, 저 사람 존나 시끄러 이럴, 이럴 거예요, 지금 뒤에서.
<laughs> 저, 한 오 분 뒤에 피씨방 알바하고 갈까? <laughs> 와서 죄송하다고 나가줄까?
예. 어, 앞에, 앞에, 앞에 사람, 앞에 사람, 앞에.
아, 배, 아, 배, 하게, 하게, 하게.
제가 바로 잡을게요.
잡을 수, 잡을 수 있을 때 싸요. 진짜 딱 잡을 수 있을 때.
확킬.
바로 잡잖아요. 바로.
어, 어, 확킬, 확킬.
바로 잡잖아요. 오케이.
근데 저기서 시체 파밍해. 어, 어, 있다, 또 있어, 또 있어. 집안에.
수류탄 없나요?
집안에. 술탄 있어요.
까보세요.
제가 갈게요. 어, 또 한 명 더 있어. 뭐야?
나이스, 나이스. 제발 형님. 제 왼쪽. 제 일평집 거기 뒤로 돌아. 그 집에 있어요. 그 집 앞에.
집안인가?
입구 쪽, 입구 쪽 들어가요. 들어. 나 다시 나왔어요. 제 앞에 있어요. 저 죽어요. 바이.
아, 뭐야, 뭐야.
아, 아.
자기 장사예요? 자기 장사?
자기 상사. 아, 이거 왜 이러지?
잠깐만요.
예?
아, 님. 캐리해줄게요. 아, 저렇게 살리러 갔나, 지금?
뭐야 이거?
다 빼라, 다 빼러 가네. 어.
와, 째고 있네. 와, 헤드샷 뭐야? 와, 견착 헤드샷 지렸다. 야.
님아. 아, 근데 님 없으면 안 되는데. 아, 님아.
아, 이거 죄송해요. 제가 제가
아, 우리, 우리 간디 어떡하면 좀 돼. 우리 간디 내가 사랑해. 괜찮아요, 괜찮아요. 님은 이- 있는 것만으로도, 있는 것만으로도 저한테 힘을 주고 있어요.
아,
괜찮아요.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가봅시다, 형님. 캐리 갑시다, 형님.
아, 그 캐리커 혹시, 오케이, 바리. 어, 님, 님 서울 남자죠?
네.
어, 나 그래 보여. 세- 뭔가 세련되면서 도시 냄새가 막 나더라고요.
<laughs> 도시 냄새는 뭐죠? 도대체?
<laughs> 그냥 막 던져봤어요. 이런 거 여자들이 좋아해.
미세, 미세먼지, 아, 미세먼지 냄새 확인.
원래.
오케이.
<laughs> 어, 어, 해석 좋고, 분석 좋고.
미세먼지 느낌. 오케이. 어. 아, 님은 뭐, 어디 사람인데요?
어디에 있어요? 그 딱 맞춰봐요. 어.
그, 당신도 서울 사람인 것 같은데?
아, 아니, 나 서울, 서울 냄새 좋아하는 수도권 사람이지.
아, 수도권? 약간 남부 쪽 같은데, 남부 쪽? 경기 남부?
<laughs> 경기 남부면, 어, 남부라면 뭐 평택 이런 쪽?
아, 아니, 아니. 수원이나 뭐, 성남. 안양, 안양, 안양.
어, 아니, 아니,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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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양, 그, 안양 가까워요.
안양.
안양 가까워요.
안양 가까워요?
안양 가깝지. 근데 보통 모르더라고, 우리 동네. 좀 약간 안양 옆인데, 아니야, 그렇게 이름 있지 않아.
안산.
약간 이름 없어, 살짝.
광명?
어, 광명 옆에.
안양하고 광명 옆에? 그게 어디지?
어, 뭐야, 뭐야!
어, 뭐야, 뭐야.
잠깐만, 근데 어디서 거야?
사플 방해해야겠다.
모르겠네.
광명 옆에 어디지?
<laughs> 어, 뭐야, 뭐야.
광명 옆에, 안양 옆에, 관양, 광명, 안양 옆에, 어, 앞에 있고.
잠깐만. 아, 어, 님, 나, 어, 나 집중 안 돼. 좋아. 어, 님 덕분에 저 집중이 안 되네.
어, 광명, 광명 옆에, 안양 옆에, 안산 아니고, 평택도 아니고, 수원 아니고, 성남 아니고, 그 다음에, 또가 뭐가 있지?
아, 잠깐만. 이거 듀오잖아. 아, 님. <laughs> 아, 님. 아, 님, 님. 듀오니까 이 대 일은 불리하니까 최대한 돌아가야겠다.
아, 두 명 못 잡아요, 형님?
돌아갈게요. 아, 잤는데 양각 잡힐까봐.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까처럼 막. 어글 끌면, 어, 오케이, 오케이. 지들끼리 싸우고, 저는 이제 들어가서 오는 새끼들 족치고, 얌얌.
한번 보게, 볼게요, 형님.
네, 뭐, 어, 어, 오케이, 오케이, 부담.
예, 볼게요. 한번.
오케이, 부담.
오케이. 부담을 즐기는 남자가 진짜 남자.
여기다.
아, 자기장 최악이다.
어, 이거 뭐야? <laughs> 와, 진짜.
자기, 자기, 자기장 최악이야, 최악.
와, 이거 듣도 보도 못한 자기장이다, 이거 진짜.
어, 와, 이거 저 설마, 설마 섬, 섬 잡히는 거 아니지?
와.
물속 섬 잡히는 거 아니지? 설마. 어, 뭐야, 뭐야?
개꿀잼.
어, 뭐야?
독도, 와이, 아하.
야.
아하, 바로 단판. 아, 어떻게 하지, 이거. 일 등 못할 것 같은데.